김준우 선수의 서브로 양팀의 오늘 경기 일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리시브 정확합니다. 황승빈의 첫 번째 패스. 맞고 나갑니다. 첫 득점의 아가메즈.
안드리치도 괜찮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그보다 더 높은 곳을 바라보기 때문에 외국인 선수 교체를 했죠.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올라갑니다. 백토스. 오른쪽에 이크바이리. 자, 양팀의 공격수 모두 어, 한 명의 블로커 세터 앞에서 가볍게 득점하고 있습니다. 스코어 오 대 삼. 서브는 이상현. 짧게 넣습니다. 앞에서 끊어줬고요. 빠르게 속공. 자, 수비됐어요. 반격에 우리카드 옵니다.
붙어요. 하하.
그러나
후위 공격자 반칙이죠.
라인을 밟습니다.
네.
사 대 오가 됐습니다. 직선 쪽 뽑아줍니다. 아가메즈. 자, 뒤에서 넘어오는 볼 쉽지 않아요.
네.
넘겨줍니다. 황승빈의 선택. 자, 블락에 잡힙니다. 이번엔 오른쪽 스파이크.
아, 수비 좋아요.
수비의 삼성, 반격의 이크바이리. 한 차례 걸렸습니다. 두 번째 빠른 토스가 필요합니다. 오른쪽 스파이크 블로킹!
나경복입니다.
One man blocking의 나경복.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우리 카드가 열어주지 않아요.
킹 득점이 나왔습니다. 스코어 육 대 사. 빠른 서브. 자, 비속공 끌어당깁니다. 네, 김준우.
네, 타이밍 좋아요.
예.
스텝에 대한 준비가 이제는 V리그에 적응한 모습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강하게 나경복이 받습니다. 받고 때립니다.
이제는 리시브도 안정적으로 받고 본인이 돌아가는 스텝이 여유 있을 만큼의 컨트롤이 되고 있는 나경복이에요.
예. 칠 대 오. 아, 강서브 들어갑니다. 나경복의 서브 효과입니다. 오른쪽 아가메즈 꽂힙니다.
아, 좋아요.
예, 이기고 상대의 결과를 기다려야 될 겁니다. 나경복의 서브가 이어집니다. 이호건 세터의 백시토스 성공입니다. 자, 뭐 끝까지 확실하게 밀어주니까 이크바이리가 빼서 때리네요.
그렇죠. 이렇게 타점이 잡히는 모습이 있어야
하고 있는 이크바이리 선수입니다. 육 대 팔. 서브는 나경복을 향합니다. 빠르게 송희채 밀어넣기 성공.
황승빈 선수가 이 호흡이 잘 맞기 때문에 템포가 조금씩 빨라지고 있는데 지금은 조금 붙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송희채 선수 해봤죠?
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송희채 선수가 유일하게 우리가 선수 중에 해봤죠.
예.
네.
자, 구 대 육입니다. 리시브 됐습니다. 이호건 세터 왼쪽 성공입니다. 범실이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자, 황승빈 세터의 서브.
받고 때립니다. 김정호 감았습니다.
아, 사실 이 직전 이 자리에서 이크바라 선수가 점수를 만들어줬는데 지금 리시브가 한 발 떨어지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지금 김정호 선수 사용했단 말이에요.
빈자리. 예, 그렇죠. 일 세트 중반 한 점 승부. 아, 강서브예요. 송희채가 견딥니다. 그리고 나경복 막혔습니다. 우리카드 넉 점의 리드가 사라집니다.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누가 먼저 갈까요?
넘어가요.
직접 강타! 역전의 삼성. 삼성이 십육 점에 먼저 갑니다. 십육 대 십오입니다. 역전에 성공한 삼성입니다. 우리카드의 공격. 나경복 블로킹!
또 잡았어요.
또 김준우!
<laughs>
연속 사 득점에 삼성 역전했을 뿐만 아니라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십칠 대 십오. 서브 좋아요. 흔들었습니다. 리시브 흔들립니다. 아가메즈의 공격 앞에 세 명의 블로커가 있습니다. 반격 빠르게. 그러나 자, 이 반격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하하.
우리카드의 기회입니다.
아, 수비 좋아요.
아가메즈 수비됐어요. 반격의 삼성 왼쪽 갑니다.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신장호. 다시 한번 김정호의 서브입니다. 김준우는 여전히 전위에 버티고 있습니다. 우리카드의 공격수들 타이밍 중요하죠. 그러나 여기서 결정적인 범실이 나옵니다.
하하. 이 범실 커 보이네요.
예,
높이도 조금 낮게 올라간 토스였지만 지금 박준호 선수가 처리를 해줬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십구 대 십오 점점 더 벌어집니다. 자, 십삼 대 십오부터로 기억을 하는데요. 지금 어, 삼성 김정호의 서브가 멈추질 않습니다. 또 블로킹!
또 잡았어요.
일 세트 삼성의 김준우의 세트입니다.
야, 아, 일 세트는 김준호 선수밖에 안 보여요.
예. 네, 김준우의 김준우에 의한 김준우를 위한. 자, 우리 카드가 어렵게 한 점 얻었습니다. 드디어 십오 점에서 탈출했습니다. 나경복의 서브. 자, 이십일 대 십육이고요. 십 점에는 우리 카드가 먼저 갔지만 이십 점에는 삼성이 먼저 갔고요. 이십일 대 십육을 만듭니다. 오재성 왼쪽에 송희채. 자, 수비가 돼서 돌아옵니다. 빠르게 갑니다. 백어택! 나경복.
지금은 황승빈 선수의 좋은 선택이었어요.
예.
지금 좌우가
버티고 버텨서 다시 나오는 거.
그렇죠.
예, 대단하죠.
오뚜기 같은 선수죠.
그렇습니다. 자, 세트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스파이크!
승산이 있어 보이는 우리카드입니다.
예, 경기는 이 세트로 이어집니다. 박준혁의 서브로 출발합니다. 신장호 득점. 사 대 칠. 자, 비속공 손끝에 걸렸습니다. 우리카드의 반격. 나경복 성공입니다. 아가메즈의 공격.
맞춰줘야죠.
맞춰야죠.
네, 맞춰줘야 됩니다.
<laughs> 예.
지금은.
아, 여기서 아웃인가요? 또 아웃인가요? 주심의 비디오 판독입니다.
네.
스코어 육 대 구. 나경복의 서브입니다. 잘 받쳐 올라갑니다. 이호, 자, 힐끗 보다가 이호건 세터 오른쪽. 아가메즈 반격입니다. 아하.
아하.
다시 한번 나경복. 오른쪽에 이크바이리.
들어왔어요.
라인 안쪽.
쪽으로 공격이 빠졌는데 뒤에 오재성 선수가 지금 수비 일 위의 선수인데 잡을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예.
사이와 사이가 계속해서 이 블로킹이 이동하면서 비게 된다면 수비하는 콤비네이션이 맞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군요. 지금 서브 보시면 어, 넣고 싶은 대로 넣은, 넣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아, 폼 자체가 아주 매끄럽고 자연스럽습니다. 시원합니다. 김정호. 자, 김준우 선수가 버티고 있습니다. 아웃이에요.
에,
범실입니다.
절대 그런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겠죠.
그렇습니다. 올라갑니다. 오른쪽 밀어넣기. 맞고 나갔나요? 예, 그대로 범실 판정을 합니다.
네.
자, 최종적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팔 대 십이가 됐습니다. 예.
아하.
아, 이 흐름을 좀 이어가야 되는데 서브는 정성규.
네.
오른쪽 이크바이리. 네.
좋아요. 지금 정성규 선수의 서브가 좋았지만 이상욱 선수의 리시브가 안정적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박준혁 선수의 타이밍을 계속해서 뺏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왼쪽 올라갑니다.
아, 수비 좋아요.
잘 퍼올립니다. 김정호 성공입니다.
때는 이 유어블락과 수비 위치가 너무 잘 맞고 있어요.
예. 두 번째 작전 시간 고준용 가운데 속공, 예, 성공입니다. 박준혁.
어렵게 또 이 흐름을 또 가져온 우리카드지만 이 계속해서 무언가를 이 뚫을 수 있는,
자, 갈 길이 먼 우리카드입니다. 연속 득점이 필요합니다.
아,
그러나 김정호의 파괴력 넘치는 스파이크입니다.
대단합니다.
예.
이 떨어진 리시브 또 앞에는 아가멘 선수가 있었고 이 반대 모션에서 크로스 각도를 냈기 때문에 힘을 줬다면 어깨에 무리가 있을 수도 있는 스윙이거든요.
예. 그럼 이십 점에 삼성이 먼저 갑니다. 나경복의 공격 아웃입니다.
나갔어요.
세워줍니다. 아가메즈. 예, 지금은 확실한 타점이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내려 꽂는 듯한 공격을 보여줬어요.
예. 어, 지금 뭐 아가메즈가 득점은 하고 있지만 어, 서브가 필요합니다. 일단 박준혁의 순서입니다. 아, 네트 맞고 떨어졌어요.
아예
서브 득점.
행운이에요.
예,
하지만 이런 점수라도 계속해서 나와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사각지대에 떨어졌습니다.
네. 우리 카드 박준혁의 서브 득점으로 십육 대 이십이. 이번엔 짧게 넣습니다. 세 명의 블로커. 자, 쉽지 않아요. 신장호 연타 안 넘어갑니다.
네.
자, 박준혁 선수의 서브 코스가 좋았고요. 리시브 리듬을 흔들었습니다. 십칠 대 이십이. 이번엔 강하게 가운데 속공 나갑니다.
나갔어요.
자, 지금 서브 좋아요.
네.
오른쪽입니다. 이크바이리. 자, 수비됐어요. 반격의 우리카드 볼이 조금 짧았네요. 삼성화재 반격입니다.
밀어야죠.
신장호 성공입니다.
야, 그렇습니다.
아, 테크니션이에요.
지금은 이 앞에 있는 블로킹 두 명과 뒤에 수비 라인 세 명을 다 올리게 만들었어요.
예, 그렇습니다.